이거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라고 하는데 할인하길래 사봤고요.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귀여운 그릇이 있어요. 아주 좋습니다. 크리스마스 에디션. 옛날 거죠? 옛날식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베이컨의 클립 스쿱 이렇게 묶어두고 밑에는 스쿱으로 풀 수 있게끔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이거를 두 개나 샀어요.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접고 자석 이렇게 접으면 식기가 되는 거예요. 짜잔! 휴대하기 좋아 보여가지고 사봤고요. 그리고 이거를 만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휴대하기 좋게 나왔습니다. 이거는 충격 완화 벨트. 산책 시에 유자가 제일 많이 쓰는 거고, 근데 이게 진짜 좋아요. 이게 쓰고 안 쓰고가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애들한테도 좋고 튕겨져 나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맨날 이 벨트를 사는 것 같아요. 근데 색상이 이게 조금 질려가지고 옛날에 쓰던 거 다시 시켜봤고, 이거는 제가 모를 거를 보고 샀는데 이거 있잖아요. 실리콘 간식 실리콘 넣는 거? 쿠팡에도 있긴 한데 마침 세일을 하길래 이렇게 두 세트씩 주거든요. 스티커를 줍니다. 뭐 여기다 붙이는 건가 봐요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싸게 잘 샀어요. 여러분 블랙프라이데이 때 사세요. 블랙프라이데이 때. 그리고 이거는 디퓨저거든요. 이게 그냥 눈에 띄어가지고 너무 냄새 좋아. 향이 굉장히 좋네요. 향이 그렇게 세지도 않아요. 저 디퓨저 처음 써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베이컨 쇼핑 끝! <laughs> 올인원으로 된 거, 올인원으로 된 제품. 이제 노란색으로 후리스 베이지 색깔로. 너무 귀엽죠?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, 원래 이 후리스랑 이 베이지 색깔이랑 후리스 핑크색을 두 개를 시켰었는데 핑크가 품절이 됐다 그래가지고 하나는 조끼로 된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조끼로 된 걸로 바꿔달라고 요청 드려가지고 이렇게, 이거는 핑크색이에요. 인디 핑크고 포인트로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세 개 또 추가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제 블랙프라이데이 멈춰!